너무 흔들려서.
어느 정도 잡아줄 거야. 폰 자체가.
아, 밤에 보니까 이쁘네 또.
In 600 meters, use the right lane to take exit 154 for Yonge Street.
카누 54. C6.
C6, 오케이.
와, 엄청 빠르다. 침 두 번 삼켰어요.
버터 부드러워.
버터 되게 잘 발려.
기대되는데?
6불 받을만 하네. 버터도 되게 맛있어.
봐봐, 다 갖고 동시에 갖고 와.
어?
동시에 갖고 와.
그러네. 같이 먹으라고?
그러니까 누구 먼저 먹고 이런 거 없게. 지금 6명 나와서 음식 갖다 줘.
모두가 나온 거 아니야? 이 정도면?
이런 게 서비스인 거지. Seafood랑 먹으려고 화이트 와인 시켰는데 빵이랑 먹고 있어.
Seafood. 괜찮아요. 뭐 아직 먹지 마, 그럼.
지금 빵이랑 먹고 있다는 게 버터가 맛있긴 하던데. CN타워.
아, 맞아. 나 아까 사진만 CN타워가 보이는 거야. 앉아있는데. 창가 쪽 앉았으면 view는 좋았겠다.
팝콘. Perfect. Thank you.
팝콘이 올라가 있어. 뭐 내가 본 게 실화야? 팝콘이야? <laughs> 이거 뭐야? 팝콘이야. 근데 심지어 미지근해.
심지어 미지근해.
팝콘이야.
먹어보자. 아니?
Scallop?
Scallop인가? 니 아까 scallop 먹고 싶어 했잖아.
먹어도 되겠지? Horseradish 넣어 먹어도 돼?
응. 어우.
맛있다.
맛있다.
오, 맛있다.
홍합이지?
아니야, 이거 smoked oyster라고 했던 것 같은데?
아, 그래?
왜 이거를, 이거 와카메랑 안 어울려.
안 어울려?
어. 와카메랑 안 어울려. 이거는 이상한 조합인 것 같아.
굴 먹어봐.
굴 먹어볼게.
굴은 무슨 굴이야?
PEI라 그랬던 것 같아.
PI? 신선해? 난 먹으면 안 되지 않을까?
굴은 신선하고 칵테일 소스 꽤 괜찮네. 하나 먹어봐.
이거로 찍어 먹을래. 근데 여기 칵테일 소스가 있어.
우와!
네.
이게 smoked다. Smoked는 익힌 거니까 먹어봐.
이거?
훈제 향이 확 나네. 확 나지.
맛있네. 이건 뭐야, 이거?
연어 어쩌고저쩌고로 들었거든? 이거 빵 구운 거에다가 안에 연어가 뭐 들어있을 거야.
소스도 있어.
아보카도 salmon.
맛있다. cucumber도 있는데?
이게 맛있는 이유는 그냥 mayo 때문이야. 이거 무슨 샐러드지?
모르겠어. 사실 나 아까 얘가 하는 말 하나도 못 알아들었어. 안 들려. 칼라마리가 맛있고.
Everything's good, yeah. Perfect. Oyster 하나 먹어보면 좋은데, 괜찮은데.
뭐 있어? 괜찮아?
Fresh.
괜히 아플까봐.
그럼 먹지 마.
확실하지, 여보?
Fresh하지? 하나도 안 비리고.
이거 너무 웃기다. 그래도 다 맛있어, 여보. 아직까지. 훈제가 너무 맛있다.
어?
훈제 향 맛있다.
훈장이 맛있어? 새우는 어땠어?
괜찮아. 네. 이거 찍어 먹어 맛있어. 아무리 봐도 팝콘 너무 웃겨.
아, 이건 에바였어. 심지어 센터에.
그러니까. <laughs> 밑에 뭐가 숨어 있는 줄 알았잖아.
그러면 우리가 시킨 샐러드가 이 샐러드인가?
설마. 그런가? 가능성 없지 않아 있어. 어때? 맞는 것 같아. 비즈도 들어있잖아. 약간 오븐에 구운 건가? 그래서 안 먹어본 건가?
뭐라고? 크리미한데 아무 맛 안 나는 거랑.
먹어볼래? 먹어봐.
왜?
이게 무슨 맛이지? 좀 잘라줄까? 먹을래?
그래도 내 생각엔 소가 나.
그래?
이것 좀 애매하네.
내 입이 싸버렸나?
How's your dinner?
Good.
It's good.
오빠 생각한 맛이야? 오빠가 생각한 맛이야?
아니,
나는 이 소스만 안 찍으면 괜찮아.
소스가 문제야. 나도 소스가 문제야. 뼈에 붙은 부분은 질기고 안 익어서 탈락이네. 내가 예전에
I'll get you some regular water. It's filtered, but in case you have some things want to say.
뭔가 잘못 만들었을 때 <laughs> 나도 맛이 나는 것 같아. 그때 내가 너무 잘 만든 건가?
아니, 오빠가 구운 게 훨씬 맛있어. 좋은 부위만 써서 굽기만 해도 맛있을 텐데 뭘 한 건지 모르겠어, 맛이. 뭔가 엄청난 테크닉이 있었다고 보기에는 맛이 그렇게.
옛날 같으면 내가 이거 먹고 여기는 이제 탑급 레스토랑이니까 이게 맛이 없다고 느끼면 내 입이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
<laughs> 어, 지금은
이거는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아.
지금은 의심을 하게 되네, 이제.
이 새끼 소스가 원래 이 맛이 맞나부터 해가지고
소스가 어땠길래?
이게 맞아?
이거 듬뿍 찍어 먹으면 기가 막혀. 짜고 쓰고.
그러니까 이 쓴맛은 뭐야?
저때 말했잖아. 근데 말했잖아. 저때 뭐 잘못 만들었을 때 이런 맛이 났다고. 재밌었으면 됐지.
재밌었어, 오빠.